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트레이너 김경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생존 재테크, 경제 위기 상황에서 우리 직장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정상적인 시장의 가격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어떤 것의 가치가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가격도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가치하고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런 정도로 움직이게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상적인 시장에서는 가격과 가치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가지만 항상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가치보다 가격이 낮을 때가 있고 가치보다 가격이 높을 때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것을 정상이라고 이야기했던 이유는 바로 현재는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죠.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금리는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뭐 최근에는 금리가 좀 올라가고 있지만 십 년 이상 거의 금리라는 것이 사라지다시피 할 정도로 금리가 없어졌죠. 자, 그러면서 시장에 어떤 것의 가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가격은 그전하고는 다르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가치와 가격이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건 어, 그전과 같은데 어, 굉장히 변동성이 심해졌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가치보다 가격이 낮을 때 그리고 높을 때가 있긴 한데 그전에 비해서는 너무 큰 변동성이 생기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직장인들이 뭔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사실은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야기하자면은 상당히 음, 어떻게 보면 복구 불가능할 정도의 손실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모멘텀이 증가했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이런 시장의 변동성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자, 미국의 기준금리의 역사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요. 지금 그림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 지난 오십 년간 미국의 기준금리가 약 오백 비피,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 시장금리가 올라갔던 적이 한 네 번 정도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에 금리가 한번 세게 올라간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구십사 년도, 구십 년대 중반 그리고 이천사 년에도 이렇게 금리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게 항상 간격이 한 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 십 년에 한 번씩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그러면 이천십사 년도에도 올렸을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이 생길 텐데 실제 이천십 년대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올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금리를 인상하겠다라고 발표한 거는 이천십사 년이기 때문에 뭐 발표 기준으로 보자면 역시 어김없이 항상 십 년 단위로 미국이 금리를 세게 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금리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 올리고 나서 항상 문제가 발생을 했었는데 뭐 예를 들면 오일 쇼크가 발생한다든지 또는 아이엠에프가 발생한다든지 또는 금융위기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금리를 세게 올리고 나면 약간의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급격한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거죠.
아, 최근에 지금 미국이 또 금리를 굉장히 가파르게 올리고 있는데요. 이 금리를 올리는 이번 이후에도 역시 지난 오십 년간의 역사와 마찬가지로 역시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당장은 아니겠지만 경기 침체가 오게 된다면 한국 경제 같은 경우는 경제 위기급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시장에서 십 년 단위로 이런 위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십 년 주기 위기설이다, 이런 이야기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금리를 올리고 난 다음에 바로 위기가 찾아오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 지난 다음에 찾아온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금리 인상이 언제부터 됐냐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자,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약 한 이 년 가까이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했고, 어, 이제 삼 년 차를 맞이하게 된다. 자, 이제 뭔가 위기가 과거의 역사적인, 음, 반증으로 보자면 좀 다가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어, 우리가 경제를 좀 관찰한다는 것은 뭐 나무를 보는, 매일같이 금리, 환율, 주가, 뭐 경제 지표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큰 흐름에서 숲을 볼 수 있는 눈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에, 우리가 역사를 나눌 때 어떤 특별한 기준점을 가지고 나누는 경우가 있죠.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비씨냐 에이디냐 뭐 이렇게 나누잖아요. 어, 이 좀 전에 보여드렸던 미국의 기준금리 역사 오십 년을 보더라도요. 에, 비씨가 있고 에이씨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씨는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C는 에, crisis, 그러니까 위기 이전의 시대가 있고 위기 이후의 시대가 있는데 이 당시에 이야기하는 위기는 바로 금융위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금융위기가 왜 비씨와 에이씨를 나누는 기준이 될 만큼 중요한 기준이 되었느냐라고 말씀드리면, 에, 사실 금융위기 이전에는 금리가 굉장히 높았고 어, 지금처럼 이렇게 과소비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금리가 완전히 사라지고 어, 최근에는 금리가 좀 올라가고 있지만 금융위기 이후에 이 금융위기를 극복한다는 이유로 엄청나게 많은 돈이 시장에 풀렸고요. 금리도 거의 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남의 돈을 굉장히 우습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남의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고 남의 돈을 빌려서 차를 사고 집을 사고 이런 것들이 너무 비일비재한 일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는 남의 돈을 빌려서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거리낌이 없는 사회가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 이 금융위기라고 하는 기준점을 중심으로 그전과 그 이후가 나뉘게 되는데 팔십삼 년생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전의 사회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팔십삼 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미 어른이 돼서 사회에 나와 보니까 이미 금융위기 이후라는 거죠. 월급 삼사백을 타도 다 승용차를 몰고 해외여행을 다니는 그런 시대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다 보니까 어, 뭐 이거 나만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이렇게 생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 속에 생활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비정상인 소비를 마치 정상으로 받아들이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늘 싸우고 있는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과소비, 그리고 무책임, 그리고 무경제 개념, 그리고 어, 한탕주의, 대박심리 이런 것들을 제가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에, 특히 최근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산시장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남의 돈을 쉽게 빌려서 투자를 하죠. 영끌이나 빚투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이제 분명히 어떤 문제로 어, 심각하게 다가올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에, 음, 스스로가 한번 본인도 점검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비정상적인 소비가 마치 정상인 것처럼 느껴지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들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연현상과 사회현상 중에 우리가 관찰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관찰되는 현상이 바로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벨 커브라고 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을 해서 가장 많은 집단이 중앙에 몰려 있고 양극단으로 갈수록 좀 작아지는 이런 형태의 정규 분포가 가장 많아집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울 때 보면은 뭐 표준 편차 곱하기 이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에 구십오 퍼센트가 들어가고 뭐 양쪽에는 뭐 이 점 오 퍼센트씩 존재하는 뭐 이런 어떤 정규 분포의 모양이죠. 자, 정규 분포가 가장 일반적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위기 이전에는 말이죠. 소득의 격차에 비해서 소비의 격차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여드리면 에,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분, 그리고 굉장히 적게 버는 분, 그다음에 평균이 있으면 이런 그림을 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중앙에 가장 많은 음, 표본이 몰려 있었던 그림이었어요. 자, 이백오십만 원, 뭐 칠십만 원, 이렇게 오백만 원. 가장 많이 버는 분이 오백만 원, 가장 적게 버는 분이 뭐 칠십만 원인데 뭐 예를 들면 평균이 이백오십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었던 그림이죠. 어, 그런데 고소득자들 같은 경우에는 근검절약을 하면은 그냥 쉽게 자본을 형성할 수 있었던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돈을 많이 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뭐 굉장히 과소비를 하거나 돈이 많이, 돈을 많이 쓸 만한 곳이 옛날에는 없었어요. 자, 그런데 어, 최근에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최근에는 소득의 격차도 지금보다는 커졌고요. 자, 아까보다 많이 커졌죠? 이제 최고 많이 버는 분 천만 원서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뭔가 표준 편차가 좀 확대되는 느낌? 음. 자, 그런데 에, 돈을 많이 벌어도 고소득임에도 불구하고 자본을 잘 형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어, 왜 그렇죠? 과거에는 그냥 소득만 높으면 그냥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자본이 형성됐거든요. 왜냐? 옛날에는 소득을 많이 올려도 돈을 쓸 때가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말이죠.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벌어도 야, 그 돈 다 어디다 쓸까? 예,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한마디로 말해서 이 모든 기업들이 누구 주머니에서 돈을 빼올 것인가 이런 마케팅을 할 때 지금 하이엔드 마케팅, 럭셔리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이 높은 사람들도 그에 상응하는 엄청난 소비를 할 수 있는 곳이 생기면서 최근 같은 경우는 소득이 높아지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분들조차도 자본 형성을 빨리 하지 못하는 시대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flex의 new normal 시대가 시작된 게 아니냐. 한마디로 말해서 이 기준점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외식, 이벤트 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특별한 일이었는데 요즘은 그냥 외식이 일상화됐죠. 예, 그리고 해외여행 이거는 뭐 정말 어, 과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이벤트였는데 뭐 최근에는 그냥 뭐 매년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명품? 과거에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지금은 누구나 다 들고 다니는데 파인 다이닝, 예, 굉장히 럭셔리한 이런 스페셜한 식사들, 그리고 호캉스, 옛날에는 이런 말조차 없었죠. 그 다음에 누구나 이제 소득이 낮든 높든 마이카 시대가 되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변하게 됐는데 지금 이 그림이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정규분포의 그림이 예, 이렇게 찌그러져서 어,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한번 보시면 중앙값은 여긴데 대부분 다 높은 기준에 와, 여기 와서 상향 평준화의 소비가 됐다. 소득이 높으면 뭐 높아서 그렇다고 할 수가 있는데 소득이 높지 않아도요, 이제는 음, 다 상향 평준화가 돼버렸습니다. 자, 표준점이 이쪽으로 움직이니까 이제는 우리가 옛날에 보던 정규분포의 그림은 사라지게 됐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러다 보니까 자본 형성이 늦어지게 됐어요. 자본 형성이 늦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어, 남들은 말이죠. 직장생활 오 년, 육 년, 칠 년 해가지고 그래도 뭐 직장생활 소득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한 일억 정도 모았거든요. 일억 정도 모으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 단계를 갈 수가 있잖아요. 뭐 결혼을 하든지 청약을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지 뭐 예를 들면 어떤 소규모의 투자를 하든지 뭐 이렇게 가능한데, 이게 도대체가 소득이 높든 낮든 돈을 못 모으니까, 돈을 못 모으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작은 돈으로 뭔가 한꺼번에 한탕으로 크게 돈을 벌려는 생각, high risk high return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투자 시장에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high risk high return. 지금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리스크를 높이면 리턴도 올라간다라는 거거든요. 과연 그럴까요? 자, 지금 그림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이게 사실은 영의 값이 이 음의 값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게 무조건 양의 값에서 올라가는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잘 보면은 이 안에 정규분포의 그림이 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숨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좀 보기가 좀 불편하시니까 이 그림을 일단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탁 틀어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정규분포, 투자의 수익률이 어디에 나타나게 될지 모르지만 평균값만 보면 평균값은 리스크를 증가시킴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 맞아요. 자, 그런데 리스크를 많이 증가시키면은 지금 여러분 보는 그림처럼 굉장히 많이 버는 사람서부터 굉장히 많이 잃는 사람까지 존재하는데 그 표준 편차의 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은 아, 리스크를 높이면 무조건 리턴이 늘어나는구나 라는 뜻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리스크를 높이면 그에 상응하는, 자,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요. 예, 투자의 결과가 만약에 정규 분포로 나타난다 그러면 어, 리스크를 증가시키는 것은 수익률 증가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어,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수익률의 확률 분포의 평균값은 증가하지만 예, 그에 따른 손실 규모의 가능성도 굉장히 커지는 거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경고했던 것처럼 지금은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커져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들이 에, 사실은 영끌이나 빚투를 통해서 만약에 위험자산을 사셨다면 굉장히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에, 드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한번 여러분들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투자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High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나는 어, 내 친구들은 직장 생활 나랑 똑같이 시작했는데 걔네들은 한 일억, 일억 오천 이렇게 모았는데 나는 그동안에 다 쓰고 일억, 일억 오천을 못 모았어. 그러면 마음속에 나는 한 사, 오천밖에 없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이 남들보다 적은 자본을 가지고 뭔가 좀 투자를 해서 어, 한꺼번에 이것을 만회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들어보면 그렇긴 한데 투자가 좀 무섭단 말이에요. 손실의 가능성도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그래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뭐냐면 분산 투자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아, 그래, 투자를 하지만 나는 좀 안전하게 해야지, 분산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제 자산시장에서 이거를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고 합니다. 전략적 자산 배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분산 투자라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그 분산 투자를 하면 왜 위험이 줄어들까요? 한번 그림으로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가 얘기하는 그 위험, 리스크죠. 리스크는 에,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구성자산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아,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구성자산수라는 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A라는 기업을 샀는데 그 A라는 기업에 무슨 크다, 커다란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 그 기업의 주가가 막 곤두박질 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A라는 기업만 사지 말고 B, C, D, E, F, 뭐 심지어는 A부터 Z까지 시장에 있는 모든 종목을 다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한 가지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종목을 사게 되면 이게 분산 효과가 나타나니까 아무래도 지금 그림처럼 종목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리스크는 이렇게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음, 줄어들기는 하는데 아무리 종목을 많이 구성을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림이 줄어들기는 하는데 더 이상 영으로 내려가지는 않죠. 자, 왜 그럴까요? 지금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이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들이 갖고 있는 고유의 위험이거든요. 자, 예를 들면 항공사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코로나가 터졌다. 그럼 그 항공사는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럴 줄 알고 항공사뿐만 아니라 통신사도 사고 아이티 기업도 사고 바이오 기업도 샀다면 이 사람은 아무래도 그 손실을 좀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종목을 늘려도 뭐 예를 들면 국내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뭐 코스피 시장이 있을 수 있는데 코스피 시장에 있는 한 구백 개 기업을 다 사버린다. 그러면 리스크가 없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비체계적 위험, 기업들이 갖고 있는 위험은 이렇게 줄어드는데 절대 없어지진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왜 그러느냐 봤더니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바로 체계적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체계적 위험이라는 거는 기업들이 갖고 있는 위험하고는 관계없이 경제 위기가 오거나 경기 침체가 오거나 또는 경기에 큰 변동이 오거나 또는 금리가 올라가거나 하는 이런 어쩔 수 없는, 기업들도 어쩔 수 없는 이런 외부의 변수가 생기게 되면 그냥 주가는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내용이냐, 어, A부터 Z까지 아무리 분산 투자를 해도요, 이 비체계적 위험은 좀 줄어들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체계적 위험은 늘 상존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어, 이 비체계적 위험까지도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줄여서 어, 완전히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예, 일억을 모으고 난 다음에 투자를 하면은 줄어듭니다. 자, 제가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주식시장 안에서 위험자산 안에서 아무리 A부터 Z까지를 다 산다고 해도 위험은 줄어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일억 정도 모은 사람이 그 일억 중에서 이, 삼천을 이제 주식시장에 분산해서 투자한다. 그러면은 나름대로 전략적 자산 배분, 분산 투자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런데 그냥 이, 삼천을 오로지 주식시장 안에서 어, 대신 A부터 Z까지 다 사겠다. 절대 분산 투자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우리 직장인분들에게 강조하는 내용이 뭐냐면, 일단 저축을 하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일정 수준의 자본이 모여지지 않을 때까지는 너무 과도한 위험자산으로의 투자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지금 이 그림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 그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적금을 기본적으로 하고 최소한 일억 정도는 모은 다음에 그 중에 일부를 주식시장에 분산 투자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비체계적 위험이나 체계적 위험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분산 투자란 예적금과 나눠서 해야만 분산 투자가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는 말이죠. 음, 직장에서 아침에 아홉 시만 되면 많은 직장인들이 자리에 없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상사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사무실을 쭉 둘러봤는데 에, 다 자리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재택근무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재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자리에 없을까요? 자, 바로 아홉 시가 되면 모두들 화장실로 가버리기 때문이다. 자, 왜 화장실을 가느냐? 아홉 시부터 국내 주식시장이 시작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휴대폰을 좀 보면서 오늘 주식시장의 시작 상황을 좀 보고 싶은데 사무실 자리에 앉아서 보기는 좀 눈치가 보이니까. 자, 이런 현상들이 왜 발생을 했을까? 제가 만나본 직장인들 중에는 어, 실제 오억 원을 주식시장에 투자한 분도 있었습니다. 야, 정말 그 오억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야, 직장 생활하는데 그 오억 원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억 원을 투자한 이분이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것 같습니까? 이분은 새벽 세 시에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왜 새벽 세 시에 일어나느냐? 그냥 새벽 세 시에 그냥 눈이 떠진대요. 왜냐하면 미국장이 궁금해서. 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한 오억 정도를 주식시장에 넣었다 그러면 진짜 밤에 그냥 눈이 저절로 떠진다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아침에 딱 새벽에 일어나서 주식시장을 봤는데 마침 막 주식이 떨어지고 있다면 아, 정말 굉장히 기분이 안 좋겠죠. 그리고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잠자리에 다시 눈을 붙이기 위해서 누우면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어, 좀 음, 주섬주섬 옷을 입고 씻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아홉 시 되면 또 화장실을 가야 돼. 예, 왜냐하면 또 국내 에, 주식시장을 봐야 됩니다. 자, 아침부터 밤에 잠자리에 에, 들기까지, 심지어는 새벽에도 휴대폰에서 에, 손을 떼지 못합니다. 신경 쓰고 바라다 보고 어, 웃었다 울었다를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내가 만약에 오억 정도 투자했다 그러면 나도 그럴 것 같다. 그쵸? 어, 오억 정도 투자했다면 뭐 그런 정도 신경을 쓰겠죠. 자, 그런데 우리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이 금액보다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오백만 원, 천만 원을 투자하고 있는데도 똑같이 이 사람과 같은 시간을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생산적인 일일까? 스트레스도 엄연한 비용이거든요. 특히 이공삼공 직장인들은 직장 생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젊음의 시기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데 시간을 써야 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휴대폰에 마치 노예가 돼서 이것을 붙잡고 있다. 저는 음, 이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투자라고 하는 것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 마치 굉장히 필수적인, 내가 안 하면 마치 막 굉장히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죠. 자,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직장 생활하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승부가 절대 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산 투자의 효과를 진정으로 원하신다면 최소한 일억 정도를 모으는 자본의 형성 이후에 일부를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중요한 것은 이십 대, 삼십 대 아니면 사십 대도 마찬가지겠지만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개인적으로 역량이 성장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성장이 동반되어야 할 시기, 많은 경험도 해야 되고요. 또 어찌 보면 자기 개발도 해야 되는 시간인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을 떠서 계속 주식시장에 몰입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것은 상당한 시간적인 낭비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제가 젊은이들을 많이 만나는데 저는 무조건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주식 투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더라도요, 어, 할 사람은 어차피 할 겁니다. 지금 저한테 와서 어, 멘토님, 주식 지금 들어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주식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물어볼 정도의 경험과 지식이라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자, 마치 안 하는 게 굉장히 나를 뒤처지게 하고 어떻게 보면 내가 시대에 뒤떨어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바로 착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투자하시기를 저는 바라는 거죠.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음, 워렌 버핏의 주제, 주주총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보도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십삼 세의 어린 소녀가 아, 워렌 버핏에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 질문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자, 십삼 세 소녀가 질문한 것 치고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었는데 워렌 버핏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 인플레이션이 아무리 오더라도 절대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종목, 바로 너 자신에게 투자를 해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너 자신이 발전하고 성장한다면 아무리 인플레이션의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 이런 시간과 스트레스를 낭비하면서 주식시장에서 머문다면 저는 여러분들의 성장과 자기개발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자세하게 관찰하고 관심을 갖는 건 좋겠지만 그것이 주식 시황 차트를 보거나 주식 시세를 보는 것은 절대 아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기본은 역시 저축이 되어야만, 어느 정도 자본이 형성이 돼야만 우리가 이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에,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어, 첫 번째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